안녕하세요. 애호박은 이렇게 요리해보세요. 모양도 예쁘면서 맛도 좋고 영양까지 가득한 최고의 영양식이 완성됩니다. 애호박 끝을 자릅니다. 슬라이서로 얇게 밀어주세요. 굵은 소금 한 큰술, 물 오백 밀리리터 넣고 소금을 녹입니다. 애호박 넣고 이십 분 놓아두세요. 다진 소고기 이백 그램은 키친타올로 핏물을 닦아냅니다. 소고기, 진간장 한 큰술 반, 설탕 반 큰술 넣고 버무려주세요. 팬이 예열되면 센 불로 소고기를 볶습니다. 완전히 익을 때까지 볶아주세요. 애호박은 이십 분 후 체에 거릅니다. 키친타올로 물기를 닦아내세요. 계란 다섯 개, 미림 한 큰술, 고운 소금 삼분의 일 큰술 넣고 계란을 풀어 준비합니다. 팬에 식용유 한 큰술 골고루 발라주세요. 준비한 애호박 중 절반을 빙 둘러가면서 올립니다. 애호박 다 올릴 때까지 불 켜지 마세요. 준비한 계란 절반을 부어주세요. 최대한 약한 불로 켭니다. 소고기를 올립니다. 모짜렐라치즈 한 줌을 골고루 올려주세요. 남은 계란을 모두 부어줍니다. 처음 팬에 올렸던 것처럼 애호박을 빙 둘러 올려주세요. 애호박끼리 조금씩 겹치게 올려야 예쁜 요리를 만들 수 있어요. 뚜껑 닫고 아주 약한 불로 팔, 구 분 익힙니다. 팔 분 후 뚜껑 열어 윗면을 만져보세요. 윗면 중간을 만졌을 때 단단하다면 뒤집습니다. 접시를 엎고 팬을 통째로 뒤집으면 모양 흐트러지지 않고 예쁘게 뒤집을 수 있어요. 접시에 옮겨둔 뒤 팬을 닫고 식용유 반 큰술 넣어 기름 코팅합니다. 뒤집은 상태로 다시 팬에 올린 뒤 뚜껑 열어 삼십 초 익힙니다. 삼십 초 후 바로 꺼내세요. 마찬가지로 접시 올려 프라이팬 통째로 뒤집으면 예쁜 모양이 위로 올라와요. 그냥 먹어도 맛있고 케첩 곁들여도 맛있는 애호박 소고기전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